그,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구찌 먹혀. 나. 이건 오케이. 지나가면은 이거 한참 간다.
아니 근데 지난번에 첫날 못 치고 둘째 날 저기 눈사한데 뭐
어, 맞아. 아, 그리고 백팔이라는 증거가 없잖아.
어, 레슨박부터 엄청 잘 쳤다고 했거든.
어. 자, 몇, 몇, 몇이야? 목표 점수만 얘기해.
전 구십오요.
구십오. 아, 형, 아, 우리 멤버 아니네. 춘배 몇? 백팔? 팔십팔?
어제도 백팔 쳤는데 백팔이야?
걔 오늘 구십 깰 거야.
에, 동경아재는 구십이.
깰 거예요.
아유, 참.
저 구십오인데요?
응?
나는 칠십 개지.
칠십 대?
그렇지.
칠십구?
아, 칠십구.
칠십구? 어, 오케이.
형님 삼 번 홀에서 쉴 거 아니에요?
아이씨. <laughs> 나이스!
뒷땅을 저렇게 많이 보낸다고?
뭐야? 눈부신 성장.
많이
<laughs> 어, 많이 성장했네. 자, 회장님 치십니다. 아이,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나이스. 아이, 프로가 아닌 사람이 두 명이나 있네.
나이스. 어, 왼쪽.
좀 기다렸다 가. 네.
아, 오늘은 우리 친한 선후배 동료 여러분들과 만나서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아, 조금 가볍게 한번 골프를 통해서 친목을 도모하려고 합니다.
아니야, 지금 얼굴 딱 좋아. 어, 그런 거 말고 뭐 혼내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혼내, 혼내는 다 박살내겠습니다. <laughs>
오, 좋아. 아니, 소리가 틀려졌는데?
아, 이게 채를 바꿔서. 내 채가 아니야? 자, 또 우리 자키, 자키가 우리를 얼마나 놀래킨가. 어제는 백팔 나왔다고 했는데 증거는 없습니다. 증인은 있는데 뇌물을 먹은 증인일 수도 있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이, 오래가시마스. 나이스. 뭘 씨, 잘 치면서 이씨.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어, 어, 요로시크. 어. 갤러리가 한 이만 명 정도 있어요. Nice. Good shot. 아, good shot. 잘 쳤네. 아, 빠요. 어, 요로시크. 나이스. 간다. 아, 뒷땅 맞았어. 아, 깠다. 아. 애니오막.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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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오케이.
오케이. 까보. 이건 오케이.
저 오른쪽?
낙.
낙. 저 새끼 진짜 아무나 물어뜯네. 너, 너 쟈키 왕이야.
아까 중에 저거 다 색깔을.
오, 좋아, 좋아, 좋아,
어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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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벙커.
좋아. 돌아온다.
어, 온했다, 온했다.
벙커.
온다. 높게 띄우는 거잖아.
오.
이게 벙커. 나이스 벙커.
오, 오, 그린. 아, 그린 한 명.
아니 지금, 지금 그린이 저리 크.
구찌에도.
귀, 귀가 안 들리거든. 오, 벽 타고 나오겠다, 형님.
아니야, 여기서 이제 타고, 타고 내려올 거야. 내려왔네.
어, 어, 내려왔다. 와, 아이고.
나랑, 오, 그린 올라갈 뻔했.
에로.
아, 세다.
오, 좋다, 근데. 오, 맞아. 이거 봐. 진짜 좋다. 들어갔다.
나의 싸움일 것 같습니다.
이쪽 생각도 좀 하라고.
아, 그 다음에
나오세요. 나오세요.
좀 더 승질나고.
항상 뒤에 조용히 하세요.
샷!
나이스.
와!
좋다, 좋다. 나이스.
누가 잘 치냐? 뭐야? 다 친 거야, 임마. 그만 봐.
얘는 소리만 좋지 나가다 이렇게 저기 고추 꼬꾸라지는 것처럼 가다가 찍사고 뚝 떨어진다니까. 빵 하다가
내 그림이 나가라니까. 나의 그림. 샷!
나이스.
와!
오.
새끼 저거, 씨. 나, 나이스. 이것도 good shot. 아, 샹크.
아깝다. 아, 못 치네.
진짜 잘 쳤다.
아, 그러네. Nice par. Thank you. 아, 형님.
Nice. Nice.
야,
아, 멋있다. 진짜.
바꾸는 거 아니야?
맞아. 약해. 어, 얘가 디테일이 약하네.
너무 많이.
Nice. 마킹.
마크. Thank you. 마크. 야, thank you. 아, 이 거리에서 저렇게 당겼다는 거는 이거는 신기해요. Nice.
어.
마크, 마크. 뭐야? 마크를 한 것도 아니고. 매너가 저기. 어. 오히려 자망하는 것도 아니고.
Nice.
Nice.
어, 휜다. 왼쪽. 어!
어!
드디어 죽었어. 드디어 죽었어.
나온 건가? 오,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아, 이거 오른쪽으로 휘네.
안전빵. 안전빵 안전.
네 번째 치는 게 낫겠네.
나이스!
오,
오, 코스 좋았어.
야, 나한테 하듯이 춘배한테도 한번 해봐, 한번. 자신 있으면.
무서워.
내가 알기로는 춘배 자산이 거의 일본 동경을 두 개 사고도 남을 만한 자산을 갖고 있다고 얘기 듣고,
무섭다니까.
난 로스앤젤레스라고 들어.
어, 그 밑에 후배 애들이 뭐 거의 뭐 미국을 흔드는 사람이라는 소문이 있어.
그래. 아까 춘배, 춘배 얘기할 때 봤지? 한국말 하면서 미국말 계속 쓰는 거.
어, 그러니까.
나도 했는데?
어, 나도 뭐 어쩌고저쩌고 할 때.
어.
나도 했잖아. 오케이.
어?
어, 구찌 먹혔어. <laughs> 구찌 먹혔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말도 안 돼.
오케이. 아야! 오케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라. 안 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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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볼게.
그래, 잘, 잘 생각해도 돼. 오케이는 좋으니까.
좋아. 어, 그치. 마크.
더블이 있네. 대생전에 더블은 없는 줄 알았어.
형이 마크.
무슨 마크야.
오케이야.
오케이, 바로는.
야, 씨발, 이걸, 니가 왜 그거 오케이 하는데?
야, 이거 오케이지. 왕클럽도 안 되는.
내, 내가 보기 했는데.
아, 재밌네.
아니, 원래 저렇게 치려 한 거야.
내 어프로치가 뭔지 보여줄게. 이렇게 치는 게 어프로치야.
나이스. 한참 가는데.
아, 일부러 좀 세게 쳤어?
가고 더 멀리 갔어.
나는 보기라도 하지 그래도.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갔다. 오. 오케이.
으아, 먹었다. 딱 구 번 거리야.
형님 구 번으로 평상시 몇 나가는데?
백사십.
구 번으로 백사십 나간다고? 칠 번은?
음, 음. 칠 번은 백오십.
팔 번은?
팔 번은 백사십오.
<laughs> 오에서 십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게.
말이 돼 그게?
그러네. 그럼 팔 번이 백오십, 구 번이 백, 칠 번이 백육십.
아, 백육십 나온다고?
어, 어, 나가.
진짜로? 나도 칠 번으로 백육십밖에 안 나오는데?
아유, 그러니까 아이언은 난 잘 친다니까.
어, 침을 딱 맞추는구나.
드라이, 어, 어, 근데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치, 치듯이 치니까 안 나오는 거지.
이 뭔 개소리야!
아, 이거 잘 맞았어.
잘 맞았다.
근데 또 왼쪽으로 휘잖아. 얘도 똑같아.
아이씨, 붙였다.
Nice on.
완전히 붙였다.
삭제! 삭제. 좋아. 아, 힘이 없어.
나이스.
돈. 좋아. 들어가. 오케이.
어, 좋은데?
한 번 더. 이게 힘이 넘치는구나.
안 돼, 우선 치는 자체가
거기 찍어야지.
나이스 파. 미리 얘기할게.
형, 우리 그 앞에 뭐 요거 개새끼야.
아, 그러네. 나이스.
오게. 오게 잘 막았어.
자, 버디 찬스. 나이스 버디. 오!
그럼 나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나는 작년에 좋아가지고 작년 사월
어! 어휴, 잘 쳤습니다.
나이스.
아, 승범이 오늘 소리 좋다 진짜.
어, 분노, 분노의 샷이야. 나이스. 약간 오른쪽?
말리고 있다, 말리고 있다, 말리고 있다.
아, 그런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왼쪽은 오비야. 오른쪽이나.
그래, 그렇게 쳤어요.
나이스. 처음부터 이렇게 쳐야지. 빵카네. 쎄, 쎄, 쎄. 넘어갔어.
오, nice touch. Nice touch.
너도 한 번 더. 좋아. 좀 세다. 나이스.
아우씨. 나이스. 나이스.
아, 빨리 오백 엔 줘.
설명해놨어. 이제 다시 다 읽어볼게요.
그래요.
나이스. 어, 빵카로 가면 안 돼. 오른쪽. 어, 괜찮아. 그래도 안 죽었어.
아, 그것 때문에 내 멘탈이 터지네.
잠정구 사건. 우츠노미야 잠정구 사건.
감정도.
어.
감정도.
빵카. 빵카. 들어가. Three on.
뒷사람 있다고 빨리 치면 어쩌가지고.
야, 춘배 치니까 빨리 마킹해.
마킹이라.
세다.
오, 오.
맞았으면.
형님 넣어야 된대.
보기.
형님 넣어야 된대.
놀아. 놀아. 뭔 소리 하고 있노?
거기 있어.
있어? 그래, 임마.
어, 땡그랑 해야 된대. 아니 왜 얘가 법인데?
아까 잠정구 때문에 마음 상했잖아. 야, 우린 바다와 같은 넓은 마음을 갖고 있잖아. 안 빠지네?